제가 작년에 세금 혜택을 제대로 못 받아서 좀 망친 것 같아요. 여러분은 저처럼 되지 마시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제대로 한번 해봐요. 현명한 은퇴 저축과 확실한 세금 혜택을 위한 지름길을 알려드릴게요. 우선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연금저축이랑 IRP 계좌 세액공제 한도가 확 늘어났습니다. 연금 계좌에 육백만 원까지, 그리고 아이알피를 합치면 총 구백만 원까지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됐어요. 쉽게 말해 여러분 주머니에 돈이 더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죠. 만약 연봉이 오천오백만 원 이하라면 십육 점 오 퍼센트의 공제율을 적용받아서 최대 백사십팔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. 그 이상 버신다면 십삼 점 이 퍼센트 공제율로 최대 백십팔만 원을 돌려받고요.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어요. 퇴직금을 아이알피로 이전한 건 세액공제 대상이 아니고요. 본인이 직접 납입한 금액만 해당됩니다. 그리고 중간에 해지하면 세금 폭탄 맞을 수 있으니 웬만하면 해지하지 마세요. 그러니 십이월 삼십일일 전에 연금저축이랑 IRP 계좌를 한도까지 꽉 채우세요. 수수료도 비교해보고 좋은 프로모션 있으면 잘 활용해서 세금 혜택을 꼭 챙기세요. 미래에 여러분이 고마워할 거고 지갑도 두둑해질 거예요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